우와.
영상이거든? 와, 말도 한마디 해, 백수야.
와, 너무 예쁘다. 저, 저거 케이블카 너무 타고 싶다.
저거 저거 탈까 우리? 그러면?
너무 좋아.
그래. 어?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만석인 게 진짜 대단하다. 자리가 이렇게 많은데.
자리 좋다.
그러니까.
다다다단. 뜨거? 뜨거? 안 뜨거?
아니, 별로 안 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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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철저히 자기가 먹는 것만 지금.
응.
어. 돌게? 응. 돌게는 가능.
꽃돌게장 일 번지. 이렇게 가는 것도 찍어놔. 이렇게 걷는 것도. 이리 와.
어어어.
야, 저 갈매기 봐봐. 갈매기.
눈을 안 보이지? 줄 알았는데.
아, 저기에 있어. 떨어져 있어, 여기 있어.
아, 같은 판이야? 아니면?
아니. 안녕.
야옹. 야옹. 저희는 오동도 등대에 왔어요.
어허, 저헝, 저헝. <laughs> 하는
오, 룸 서비스.
음. 아, 좋아. 어.
근데 나, 나 없는 집에 들어오는 거 싫어서 음.
와.
현우나 미난이 오빠한테 가달라고 전화했어.
어. 그 우리 호텔 view.
나중에 이거 써도 되겠는데?
어디다 갔어?
아빠 생일.
바다김밥.
후차 우리가 뭐 해?
그래.
뭐 해?
우리 딸의 멋진 직장 생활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짜란.
음.
음.
봐봐, 색감 봐봐, 색감 봐봐.
어, 맛있는데?
음. 오,
어, 맛있네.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로맨틱해요.
좋네요.
응, 응. 맛있어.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얘들아, 여기가? 여기. 저기는 어딘데?
위로 올라가자.
어, 근데 이 계단으로 가도 되겠다. 근데 여기 좋다.
그쵸, 여기 할래?
어떻게 올렸을까요?
맞아.
네?
어떻게 올렸을까요?
어?
연기
아, 연금
와. 여기도 봐봐, 되게 좋은데? 여기 있을까?
아니요, 두 분까지만
따라다라따. 따라라라. 와, 바다가 다 보여요. 여기는 복권을, 복권을 파는 곳이랍니다.
근데 여보, 여기보다는 여긴 아니.
저희는 복권을 총 열두 장 구매했어요. 저희 중에 꼭 오억 당첨자가 나오길 바랍니다.
네.
자, 어머니, 여기 어떠세요?
네. 아, 여기가 제주도의 봄날 카페처럼 어, 예쁜 곳이네요.
네.
컬러풀하고 어, 좋은 곳이네요.
어, 좋은 곳이랍니다.
네.
저, 저 멀리 저기는 돌산대교인가요?
어, 이순신 대교 아니면 돌산대교일 거예요.
아, 이수, 아, 저기가 돌산인 거.
아, 돌산대교가
돌산대교 같은데?
근데 양, 양쪽에 있는데,
맞아요.
어, 그래?
어. 하나는, 하나는, 아, 아, 그럴 겁니다.
아, 그러면 저기가 이순신 대교고 저기가 돌산대교가 맞을 거예요.
어, 어, 그러네?
근데 저 케이블카 있는 데가 돌산대교일 것 같긴 해.
저기가 돌산대교 같아.
자, 저기 막, 막 케이블, 케이블카가 돌아다닌답니다.
근데 정확한 것은 내가 물어봐야 하다. 어, 어, 물어봐야겠어.
어.
그러니까, 이리 와, 그러니까.
원래 다.
몇 개씩? 세 개씩?
사진 하나만 찍겠습니다.
세 개씩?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과연 누구한테 이 행운이.
잠시만요. 저는 이 행복판을 사진 찍을 것입니다. 하나, 둘, 셋.
형, 나 사진 보내준 거 잊지 마.
자, 천 원씩이야?
어.
비싸네.
자, 자,
자, 엄마는 하나 고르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하나씩 걸리. 그래.
가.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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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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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올,
헐.
몇 개?
하나만 골라야지.
아니, 세 개 다 골라, 세 개 다 골라.
세 개?
어.
그래.
이거, 요거, 요거.
하나, 둘, 셋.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는 이거, 이거,
자, 엄마 우리들이 하자. 가위바위보. 오, 꼴찌다.
일 등, 아빠 일 등,
이거,
원래
이 등, 삼 등, 사 등.
이거.
하지만 여기서 그래.
그래, 맞아. 아니, 그리고 이거 나오는 사람이 이기는 거잖아.
어, 어디 어디 어디부터 골라야 되냐? 자, 이거를
게임.
어.
게임별 행운 그림 뭐 이렇게 팍팍 긁으면 돼.
이렇게 긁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긁는 거야.
자, 벌써 안 일치.
게임 그만 둘래.
땡.
게임을 행운이 두 개가 모두 일치한 행.
와, 땡. 아, 안 일치 해본다.
아니,
안 일치 깔린다. 살 수 없지. 어, 이거 이거
두 개가 일치.
아.
어머, 이거요?
뭐야?
안, 안 똑같. 어? 어, 천 원, 천 원 벌었다, 천 원.
뭐야?
진짜로?
이, 뭐야? 아니.
아, 다르구나. 갈래. 아니야, 달라.
짠짠짠짠짠짠짠.
땡, 하나 했네.
저거 완전 치고 있어 진짜.
어, 칠백 오천 원이야, 차라리.
아니, 여보, 여기 뭔지 말고 아니까.
뭐야? 또 저다 또 됐다. 와, 일단 이게.
와.
봐봐, 아빠 거짓말 안 한다.
나 하나 됐어. 오, 일천 원. 나도 됐다.
아빠 거짓말 안 한다.
천 원.
다 되네, 다 되네.
떨었다 두 개 됐다 아빠는.
빵빵.
진짜 마지막, 마지막이야, 마지막.
잘 되라, 잘 되라. 빵빵, 빠라빵.
오억짜리 긁으면 안 된다.
어, 아이고.
오,
음.
오억짜리.
오 되면 어떡해?
<laughs> 꽝입니다. 어, 다 다르다.
다 달라?
아,
나다다다.
아, 됐습니다, 이제.
에,
혹시 같진 않을까?
아, 안 갔습니다.
에, 결국은 꽝이야.
이제 오미자차 남았.